혹시 팬 기자님들 중에 질의가 있으신 분은 손 들고 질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소속 말씀하고 진행해 주십시오.
네, 영남일보 권영준 기자입니다. 조국 혁신당에서 대구 지역의 대구시장 후보나 광역 기초의원 후보들을 얼만큼 낼 계획이신지, 낼 계획은 있으신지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번 그 지방선거의 목표를 두 가지로 크게 잡고 있습니다. 하나는 극우 내란 세력을 정치적으로 심판해야 된다라는 걸 갖고 있고, 그래서 특히 광역 단위에서 국민의힘을 0으로 만든다라는 하나의 계획이 있고요. 두 번째, 이제 최근에 각종 영남, 호남을 막론하고 동공천 문제가 불거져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동공천 문제와 같은 부패 문제를 근절하기 위해서 특정 지역의 특정 정당이 독점하고 있는 그런 구조를 깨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초의원들 가능하면 많이 배출할 생각이고요. 상세한 얘기는 우리 기획단장이 옆에 계신 신 의원님이기 때문에 우리 신장식 최고위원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저희들이 뭐 명확한 목표는 국힘 제로입니다. 국힘 제로를 위해서는 조국혁신당뿐만 아니라 민주당 그리고 다른 여타 진보개혁 세력들과 또 시민사회와 튼튼히 연대해서 국힘 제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다. 뭐 주호영 의원이나 이런 분들도 아마 그런 부분을 일부 걱정하시는 인터뷰를 하기도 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데는 단단히 힘을 모을 거고요. 특히 대구 경북 지역에는 무투표 당선 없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70%가 무투표 당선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이게 바로 공천이 바로 그 당선이라고 하는 사실상 선거가 없는 것이거든요. 대구 기초의원 선거구 70%는 선거가 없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돈정치, 돈공천이 뿌리가 거기서부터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여기에도 부패 제로를 위해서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조국혁신당이 쇄빙선처럼 앞에 나가면서도 단단하게 다른 정당들 그리고 시민사회와 단단하게 그 연결고리를 갖겠다, 연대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한 기조하에서 대구시장부터 무투표 당선이 있었던 곳을 가장 먼저 저희들이 후보를 함께 만들어 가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TBC 김낙성 기자입니다. 저 이제 지방선거 5달 정도 남았는데 이제 지방선거 말고 오늘 방문에 또 의미가 있으시면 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거와 다른 또 의미가 있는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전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사면 복권되고 난 뒤에 9월 2일 포항, 9월 3일 구미, 대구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그때 대구 와서 인터뷰도 저하고 같이 <laughs> 하셨는데 여기 일부 엠비씨하고는 했습니다만은 이제 많은 그 국민들이 그 조국혁신당에 대해서 이제 TK 지역을 험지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고, 제가 이제 지난 9월 달, 9월 초에 TK 지역 방문을 한 것을 말씀드린 이유가, 저는 조국혁신당, 저도 그렇고 조국혁신당 그렇고 대구 경북 지역을 저희가 새롭게 개척해야 될 그런 지역으로 봅니다. 국민의힘이 오랫동안 일당 독점을 해온 지역인데 또 민주당도 물론 당연히 있습니다만은 저희가 여기서 새로운 장을 열어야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갑자기 제가 오늘 툭 내려온 게 아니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자 제가 그 사면 복권되고 난 뒤에 가장 먼저 온 지역이기도 합니다. 포항, 구미, 대구 어떻게 보면 정치적으로는 보수 강세 지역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앞으로도 대구 경북 지역을 좀 집중적으로 올 생각입니다. 와서 오늘 같이 기자분들도 만나고 또 오늘 뒤에 예정되어 있습니다만은 시민사회단체 만나고 대구시청도 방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조국혁신당이 해야 될 여러 역할 중에 하나가 이런 그 이제 정치 지형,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그런 어느 쪽은 진보고 어느 쪽은 보수다 이런 지형 자체를 깨려고 합니다. 깨려면 통상 말하는 험지라고 하는 TK 지역에 저희가 가장 용감하게 나서서 한번 돌진을 해보겠다 이런 각오로 오늘 여기 대구를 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MBC 권윤수 기자입니다. 지금 국회의 선거제 관련해서 다양한 법안이 지금 발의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그 법안들이 통과되려면 이제 민주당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법안과 관련해서 지금 민주당과의 소통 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법안 통과 가능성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지금 현행 선거제도 그대로 지방선거를 치러야 한다면 조국혁신당이 기초의회나 광역의회에 진출하기 위해서 좀 어떤 전략을 좀 세워야 한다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나눠서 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정치개혁특위가 만들어졌습니다. 정치개혁특위가 만들어서 양당 중심으로 구성되지만 조국혁신당에는 지금 저희 왼편에 있는 정춘생 최고위원이 들어가 계시고 민주당 몫으로 경북도당위원장인 임미애 의원이 들어가 계신데 임미애 의원님의 생각은 거의 저희 생각하고 같습니다. 이 묘하게도 제가 아까 모두 발언에서 민주당 대구시당 상무위원회 입장문을 발표를 했는데 민주당의 다른 시당보다도 민주당 대구시당이 그런 입장을 낸 거 아닙니까? 근데 저희는 민주당 대구시당 입장과 생각이 똑같아요. 이 당을 떠나서. 그리고 정치개혁 특위 안에 있는 정개특위 안에 있는 구성원을 보게 되면 전 임미애 의원님과 저희 그 정춘생 의원님 또 혁신당 생각은 거의 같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당파를 넘어서 소속 정당을 넘어서 같이 해야 될 일이 있다 생각을 하고 지금은 많은 분들이 그래도 뭐 더 민주당하고 국민의힘하고 수가 많은데 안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당연히 얘기를 하겠죠. 예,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저희도 규모가 작죠. 근데 이 최근에 동공천 문제가 포항에서는 김모 의원이 그 3억에서 5억 받아야 된다고 자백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민주당에서는 김경시 의원이 그 서울시 의원 단독 공천 받는데 1억 줬다. 뭐 돌려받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문제가 즉 당파를 떠난 문제고 지역을 떠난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저는 우리나라 전체의 정치개혁을 위해서 강하게 문제를 제기할 것이고 저희 목소리가 적다 하더라도 국민적 공감은 점점점 커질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정개특위 안에서 그럼 바꾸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상세한 건 우리 정책원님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법안 얘기도 좀 하시고.
예, 정춘생입니다. 국민의힘이 정개특위 명단을 아주 늦게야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구성 완료가 됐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송기헌 위원장이 위원장 맡게 될 텐데 잘 아는 사이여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빨리 하자. 이거를 빨리 회의를 수집하고 중요한 선거제도 개혁 등 정치개혁 관련해서 논의를 해야 됩니다 했더니 어쨌든 원내대표 선거가 11일에 있어서 그 후에 다음 주 정도는 첫 회의를 열 수 있을 것 같다 말씀을 하시던데요. 중요한 건 그겁니다. 의제, 그러니까 안건, 주요 안건 선정부터 싸움이 시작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다른 건 모르지만 이해가 일치하는 부분은 지구당 부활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그걸 먼저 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흘러가도록 호락호락하게 놔두지는 않을 거고요. 저는 비교섭단체 몫으로 혼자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 진보당, 사회민주당, 그리고 기본소득당 등과 소통하면서 그분들의 목소리를 모아서 함께 연대해서 싸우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가장 먼저 처리해야 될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선거구제 개편하는 겁니다. 아까 모두 발언, 대표님 말씀, 그리고 신장식 최고 말씀, 그리고 저의 발언 다 포함하면 일치된 거는 선거제 개혁입니다. 이 선거제 개혁을 위해서 우선 처리할 것이 2인 선거구제를 폐지한다. 그리고 3, 5인 중대선거구로 가자. 그리고 광역의회에 있어서는 비례대표제를 늘리는 거, 현행 10%를 20% 늘리는 거, 봉쇄 조항도 5%에서 3%로 낮추는 거, 연동형 비례로 가는 거, 이 부분도 법안은 다 발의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을 먼저 우선적으로 합시다. 그것을 2월 달까지 합시다 할 거고요. 만약에 그것이 논의가 제대로 안 된다면 시민사회 연대회의하고도 어저께 간담회를 했는데요. 같이 힘을 모아서 함께 대응하기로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때그때 진행되는 상황은 그 기자회견이나 아니면 다른 행동을 통해서 시민단체와 국민 여러분께 같이 보고를 드리면서 바꿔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한 가지만 더 추가로 하나 말씀드리면 여기 군이 이번에 대구로 들어오잖아요.
군이군.
군위군. 그러면 최근에 작년 10월에 있었나요? 그 헌법 불합치 결정 때문에 선거구가 그 가장 그 인구 하한선 선거구 기준으로 하면 30개에서 41로 광역의원 선거구가 늘어나야 돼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 선거구를 그만큼 안 늘리려면 이 군위에 있는 선거구 하나가 없어져야 되거든요. 그건 이제 지방자치의 본질에 맞지 않죠. 그럼 선거구 늘려야 됩니다. 10개 이상 늘려야 돼요. 광역의원 선거구를 대구에서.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그대로 두고 갈 수 있어요? 두고 못 갑니다. 의석수가 그만큼 늘어날 때 광역의원 선거구도 중대선거구제로 해서 차라리 중대선거구제로 하고 비례대표 숫자도 10%에서 20% 내지는 30%까지 뭐 현실적으로 이렇게 늘려서 다양한 의견을 가진 정치 세력들이 대구와 경북에 진출할 수 있는 제도적 변화는 불가피합니다. 이걸 부인하는 거는 헌재의 결정을 따르지 않겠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대로를 외치는 세력들은 헌재 결정을 무시하겠다, 헌재 결정 짓밟고 가겠다라는 오만불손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도의 변화는 대구 경북에서 불가피하고 그 제도의 변화는 조국혁신당과 새로운 정치 세력에게 국민들을 대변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라고 저희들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한마디만 보충을 하겠습니다. 두 분 최고위원님 말씀에 이은 건데, 저는 이제 정치개혁의 시작, 이제 정치개혁 선거법 관련해서 정치개혁의 시작을 이 대구 그리고 대구 경북에서 시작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9월부터 왔었다라는 말씀드리고 있는데 가장 험한 곳에서 변화를 일으키겠다는 각오고요. 지금 아까 정춘생 의원님께서 언급을 한 것과 관련해서 보게 되면 정개특위가 만들어졌는데 지금 민주당과 국민의힘은 정치개혁의 내용과 관련해서 합의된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 지역위원회 또는 지역당을 부활하겠다라는 점은 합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합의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개혁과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국민들은 단 한 번도 지역위원회 부활하라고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지난 내란 격퇴 국면에서 응원봉을 들었던 국민들이 지역위원회 부활하라고 외쳤습니까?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양당의 이해관계만 그 지역위원회 부활로 되어 있는 거죠. 전 지역위원회 부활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지난 내란을 격퇴했던 그 국면에서 국민들이 요구했던 것은 뭐냐. 다양하고 다채로운 응원봉을 들고 온 국민들이 민주주의를 외쳤고 내란을 격퇴시켰고 민주헌정을 회복했다면 그 다양한 목소리가 정치에, 중앙정치와 지방정치에 반영되도록 하는 것이 지난 집권자의 마음에 부합한다고 봅니다. 그렇게 정치개혁이 이루어야 되고요. 그리고 저는 변화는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저는 정치를 시작할 때도 지금도 그러한데 숫자가 아니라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된다고 봅니다. 숫자가 아니라 마음을, 특히 국민의 마음을 믿고 갈 때 변화가 일어난다고 봅니다. 숫자만 보게 되면 절대 안 바뀌죠. 근데 국민의 마음을 믿고 저희가 움직이면 국민이 자신들의 마음을 반영해주는 그 목소리를 듣고 힘을 실어줄 것이라고 보고 그것이 다수의 숫자를 차지한 정당도 변화시킬 것이라고 봅니다. 정치개혁은 이제 시작이고 대구 경북을 포함해서 전국에서 정치개혁의 요구가 일어날 것이라고 봅니다. 최근에 돈공천 건은 대표적인 사례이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일과성 사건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고 그런 돈공천 문제가 없어져야 하고 특정 지역에서 특정 정당이 독점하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는 어느 지역 어느 그 사회, 시민사회에서도 다 동의하는 것인데 그걸 본격적으로 제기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희가 본격적으로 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 기자님들 보도해 주실 때요. 지금 신장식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헌법불합치 결정에 따라 선거구 획정을 다시 짜야 하는 마감 시한이 2월 19일로 현지에서 명시했다는 점도 좀 특정해서 함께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기자님. 예.
안녕하세요. KBS 이지은 기자라고 합니다. 우선은 이렇게 말씀 주신 질문이 두 가지인데 그 말씀 주신 것 중에 국힘 제로가 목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이 연대를 하더라도 우리 지역 TK 지역구에서 한 최소한 어느 지역구 몇 개 정도에서 후보를 낼 것이다라는 그 최소 수치나 규모를 좀 제시해 주실 수 있는지 궁금하고, 두 번째 질문은 이제 대법원 대구 이전이라는 그 새로운 의제를 이렇게 제시해 주셨지만 저희 지역의 오랜 의제로는 신공항이나 행정통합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대표님의 의견과 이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저희 후보 숫자는 지금 전국적으로 저희 당의 그 기초의원 또 단체장 후보 등을 취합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말씀드릴 수는 없고, 뭐 예를 들어 대구 같은 경우는 여기 계신 뭐 우리 정한숙 의원님 뭐 출마하실 건 확정되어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 다 모셔야죠. 근데 지금 밝히긴 좀 곤란하다. 다 취합이 되면 저희가 말씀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대법원 대구위원이나 신공항 문제는 뭐 차 의원께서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대법원 대구 이전은 최근에 제가 법안을 발의해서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 그 외에 뭐 신공항 이전 문제라든지 취수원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대구의 기존부터 있었던 현안들에 대해서는 당연하게 저희가 뭐 계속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챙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 1시에 그 대구시청 저희가 방문을 해서 그런 간담회 하는 부분도 이제 그런 걸 챙기기 위해서 하는 것이란 좀 말씀드립니다. 예.
예, 그럼 조금 이제 슬슬 마무리해 가려고 합니다. 팬기자분들 질문 더 있으실까요?
네, 뭐 마지막으로 하죠.
네.
뒤에 이동을 해야 되니까. 예.
네, 마지막 질문으로 그러면 예, 말씀 주시겠습니다.
뉴스원의 남승열 기자라고 하는데요. 지방선거 대표님 거취는 어떻게 정할 것인지.
<laughs> 뭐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저희 기초의원 그리고 뭐 광역의원 또 기초단체장, 광역단체장 이런 진영이 다 갖춰지고 나면 그 뒤에 판단할 것입니다. 봄이 돼야죠. 예.
예, 기자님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로써 최고위원회 백브리핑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너와 나 우리의 약신 채널 조국혁신당.